어머, 어머, 어쩐 일이세요? 어머, 오실 줄 모르고.
오십 년 정도 된 아파트를 멋지게 리모델링한 똑소리 나는 아나운서 최은경. 그녀는 어떤 가구를 선택했을까요?
전체적으로 사십 년, 오십 년이 거의 다 돼가는 아파트고, 저희 집 자체만 해도 이 모든 게 십칠 년 전 인테리어예요. 말 그대로 딱 구름에 눕는 그 기분이에요. 억울한 사람이 사또 앞에 가갖고 이거 하듯이 제가 이걸 이렇게 치잖아요? 그럼 얘가 빵빵하게 살아나.
까사 알렉시스 클라우드 소파 에이에이. 이름처럼 마치 구름에 눕는 기분을 느끼게 하는 클라우드 소파 컬렉션은 백 퍼센트 구스다운, 구스페더의 충전재를 사용하여 오래 머물 수 있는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. 모듈 소파로 내가 원하는 대로 조합을 짤 수 있으며 쿠션과 방석의 내장재는 필 파워가 높아 복원력이 뛰어납니다. 구스 깃털과 솜털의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마치 구름에 앉아있는 듯한 푹신한 착석감을 자랑합니다. 클라우드 소파는 영국을 대표하는 가구 디자이너 티모시 울튼이 디자인하였습니다. 백 퍼센트 천연 린넨은 몸을 편안하게 감싸주어 사용자들에게 안정감을 선사할 것입니다.
너무 꼴보기 싫게 옛날에 에어컨이 있었으니까 여기에 콘센트가 있는데 뭐 얘를 어떻게 할 거예요? 콘센트 이게 이거랑 다 써야 되는데. 근데 너무 예쁜 또 제가 이렇게 이걸 찾은 거죠. 제가 이거 콘센트 색깔별로 다 있어요. 그린도 있고 지금 제가 좋아서 다 샀는데
사무엘 스몰즈 멀티탭. 일반적이고 지루한 재미없는 디자인의 멀티탭의 편견을 깬 제품. 예쁜 색감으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은 사무엘 스몰즈 멀티탭은 현재는 품절된 상태라 대신 엘엘에스 멀티탭을 소개합니다. 평범한 홈 스타일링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엘엘에스 멀티탭. 지루하고 딱딱한 공간에 위트와 감도를 더해줄 멀티탭입니다. 튼튼한 내구성은 물론 화재 방지 캡슐 탑재로 안정성까지 갖추었는데요. 유니크한 디자인과 매력적인 두 가지 컬러 조합은 인테리어 오브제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.
지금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그 힐링룸으로 플랜테리어, 그러니까 식물방을 꾸미느라고 양재에 갔는데 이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냥 무리해서 제가. 이거는 빛이잖아요. 밖을 약간 볼 수 있는 블라인드인데 자외선 차단이 되는 거라서 햇빛이 들어오면 요 모양으로 햇빛이 쫙 들어와서 너무 기분 좋게 예뻐요, 아침에.
단테 룸 디바이더 미니마 모날리아. 강렬한 인상을 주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단테 룸 디바이더 미니마 모날리아. 매우 가벼운 모듈형 요소는 C자 모양과 다양한 지그재그 모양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. 패브릭의 리드미컬한 주름은 빛과 그림자의 뚜렷한 형태를 만들어내어 섬세한 소재의 견고한 모습을 부여합니다. 높이 백팔십이 센티미터로 공간 분리에 탁월한 재능을 가진 단테 룸 디바이더. 다양한 컬러로 선택의 폭도 넓답니다.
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. 책이 다 공중에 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
크립토나이트 크로싱. 크로싱 시스템은 벽걸이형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수납력을 높여주는 시스템입니다. 최대한 많은 책을 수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깔끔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크립토나이트의 독특한 모듈식 디자인은 천구백팔십사 년에 시작하여 여전히 밀라노 본사에서 수작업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. 책, 조명, 씨디, 향수, 꽃병 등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답니다. 크립토나이트로 예쁘고 감각적인 수납에 도전해보세요.
이 의자는 제가 너무 이게 이렇게 보이지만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. 딱 이렇게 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딱 요 칸이 나와요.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요리책. 만들어 보고 싶은 것들이 막 다 접혀 있거든요. 여기 앉아있으면 너무 좋은데 다락방 가면 너무 기분 좋은 느낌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그런 거 있으면 좋겠다. 여기 이렇게 뭐 쳐가지고 아, 그것도 너무 이상 꼴보기 싫어. 그러다가 저 파티션을 내가 옮겨서 이렇게 해봤어요. 혼자서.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. 그러면 약간 나만의 작은 공간이 생겨서 그게 너무 좋아요.
놀 바실리 체어. 마르셀 브로이어가 디자인한 놀 바실리 체어. 천구백이십 년대 초 바우하우스의 목수였던 그는 예술과 산업을 조화시키려는 바우하우스의 목표를 구현하였는데 자전거 구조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한 바실리 체어는 그의 대표적인 디자인 중 하나입니다. 유광 크롬 마감 처리된 이음매 없는 튜브형 스틸 프레임에 블랙 소가죽으로 이루어진 바실리 체어. 바실리 체어라는 이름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붙여진 이름인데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추상 미술화가 바실리 칸딘스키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합니다. 바실리 체어에는 놀 스튜디오 로고와 마르셀 브로이어의 서명이 의자 바닥에 각인됩니다. 바실리 체어는 앉았을 때 편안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으며 가죽이라 앉으면 앉을수록 사용자 몸에 맞춰져 더욱 편하게 착석할 수 있습니다. 오랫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바실리 체어. 실제로 앉아보시면 그 이유를 알게 되실 거예요. 지금까지 최은경님의 인테리어 잘 보셨나요? 오십 년 정도 된 아파트를 그녀만의 고급스러운 취향으로 멋지게 변신시킨 최은경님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에 나온 가구들과 함께라면 저도 멋진 인테리어가 가능할 것 같네요. 지금까지 프리미엄 리빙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베뉴페였습니다. 다음 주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